재미란 무엇일까? 재미는 어떤 일에 흥미를 느끼고 즐거움을 맛보는 마음의 상태이며 행위를 하면서 받아들이는 감정이라는 것이죠. 재미는 우리 삶을 살아가는 원동력을 주기도 하며 이러한 재미는 행복으로 이어지는 열쇠가 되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과거에서부터 다양한 문화와 예술 혹은 어떤 행위에 대한 보상으로 재미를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스포츠, 음악, 영화 등을 하나로 만든 문화예술이 있습니다. 바로 게임이죠. 게임을 하는 이유는 다양합니다. 새로운 모험의 설렘, 클리어의 성취감, 짜릿한 승리의 쾌감, 그 밖에도 수많은 도전을 통해 포기하지 않은 법을 배우며 사람들과 소통하며 또 다른 사회를 경험하게 했습니다. 게임은 놀이입니다. 우리가 직접 플레이하고 실행하며 사회에서 경험하는 필연적인 상황들을 가볍게 풀어주기도 혹은 심오하게 풀어주기도 합니다. 우리는 시간이 들면서 점점 나이를 먹어가고 여러가지 경험들을 하며 이제는 새로운 것을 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심 또한 유지하고 싶어 하죠. 게임은 이러한 조건들을 충분히 충족시켜주는 훌륭한 문화예술입니다. 하지만 재미있고 즐거운 건 중독될 수 있기 때문에 누군가는 게임을 질병이고 현실을 도피하는 도피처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이에 독일의 철학자이자 과학자인 괴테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술만큼 세상으로부터 도피할 수 있는 방법은 없다. 또한 예술만큼 확실하게 세상과 이어주는 것도 없다. 라고 말이죠. 게임이란 문화예술을 통해 우리는 경험과 모험, 그리고 여러가지 과제를 통하여 성장하는 자신과 캐릭터를 보면서 즐거움과 재미를 느끼고 그 즐거움으로 인해 하루의 스트레스와 현실을 버틸 수 있는 의지가 생긴다면, 재미있는 게임을 통해 삶이 더욱더 행복해진다면 그것만으로 게임은 어떠한 질병도 도피처도 아닙니다. 미국의 기업가 일론 머스크 또한 엄청난 게임돌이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게임을 통해 충분한 휴식과 취미를 즐긴다고 합니다. 현실을 도피하기 위해 광적으로 하는 게임이 아니라 내 삶에서 느낄 수 없는 경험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여가활동으로 활용한다면 게임은 이미 재미있는 문화예술입니다. 행복해도 재미없을 수 있지만 재밌으면 반드시 행복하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반드시 게임을 해야 재미있고 행복하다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재미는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필수 조건 중 하나이며 재미를 이해하기에는 그 범위가 넓지만 분명 재미는 세상을 움직이는 동력이며 변화를 주는 힘이 되기도 하죠. 그리고 우리 스스로의 삶에 의미를 더해주는 요소이기도 합니다. 게임을 통해 휴식을 즐기며 단지 하는 것만으로도 내가 더 재미있고 더 행복해질 수 있는 것, 그것이 게임의 가치이자 게이머가 게임에 열광하는 이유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게임은 예술이며 문화입니다. 여러분의 재미는 무엇이며 여러분이 생각하는 게임의 정의는 무엇입니까?